막스의 메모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무 비싸게 매입하고도 나쁜 투자는 아닐 만큼 좋은 자산은 없으며 충분히 싸게 매입하고도 좋은 투자가 아닐 만큼 나쁜 자산은 없다. 자산은 가격이 적당할 때만 매력적일 수 있는 것이다. 2003년에 쓰여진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메모에 나온 그런 내용입니다. 이 좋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이 가격이라는 거죠. 비싸고 싼 거. 아무리 이 회사가 사회적으로 평판이 안 좋고 쓰레기 같은 짓을 하고 부채가 심각해도 그런 것을 다 감안하더라도 주가가 너무 싸다면은 그 회사를 사는 것은 좋은 주식 투자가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또 반대로 엄청나게 좋은 회사가 있다고 해보죠. 전기차도 만들고 로봇도 만들고 자율주행도 하고 인공위성도 쏘고 에너지 사업도 하는 회사가 있다고 해보죠. 엄청나게 좋은 회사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또 좋은 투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아주 쌀 때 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너무 비싸게 매입하고도 나쁜 투자는 아닐 만큼 좋은 자산은 없다. 아무리 좋은 자산이라도 너무 비싸게 사면은 나쁜 투자가 된다는 거죠. 또 다른 메모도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의 철학이 좋아서라거나 사업이 좋아서 주식을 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합리적인 가격에 사야만 한다. 2000년 1월 3일 메모, 버블닷컴이라는 메모의 내용이었습니다. 버블이 한창 일어나고 있을 때겠죠. 2000년이면. 버블닷컴 당시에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너무 비쌌다는 거죠. 사업이 너무 좋긴 하지만은 합리적인 가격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때 당시에. 이 책과 하워드 막스가 주장하는 것은 가격이 적당할 때만 매력적인 투자가 된다고, 성공적인 투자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가격에는 어떤 요소들이 영향을 미칠까요? 첫 번째가 심리고 두 번째가 기술입니다.